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뤄볼 주제는 그랜저 IG 페이스리프트 택시가 나올까? 입니다. 이번 그랜저 IG 페이스리프트부터는 택시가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첫 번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최상급 trim에 적용될 것으로 보이는 여기 터치형 공조 컨트롤 디스플레이 때문입니다. 차량의 에어컨과 히터, 핸들 열선, 시트 열선 및 통풍까지 이 패널을 통해서 조작이 가능한데요. 핵심은 이 위치가 다들 알고 있는 택시 요금이 계산되는 미터기 위치라는 겁니다. 기존의 그랜저 IG 택시에는 이 부위가 마치 처음부터 택시 미터기를 위해 설계된 것 마냥 정확하게 딱 들어맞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하지만 그 이유 하나만으로 택시가 안 나온다고 단정할 순 없죠. 택시에는 이 디스플레이 옵션이 들어가지 않거나 르노 삼성의 SM6처럼 룸미러형 택시 미터기가 적용될 수도 있으니까요. 두 번째 이유는 그랜저 IG 페이스리프트의 혁신적인 디자인입니다. 과거에도 현대차는 LF 소나타를 출시하면서 택시를 출시하지 않겠다고 했다가 판매율이 저조해서 다시 택시를 출시했고 8세대 신형 소나타가 나오면서 뉴라이즈는 택시 전용 모델로 생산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8세대 소나타는 택시 이미지를 많이 벗겨낸 모습입니다. 그랜저 IG는 앞서 썸네일에서도 보셨겠지만 택시로는 너무나도 맞지 않는 스포티한 이미지입니다. 8세대 소나타의 택시 버전 합성사진도 마찬가지였죠. 그랜저 IG의 주요 고객은 40대에서 50대였지만 페이스리프트는 30대에서 40대까지로 크게 옮겨갈 것으로 보입니다. 20대까지도 넘볼 수 있을 정도로 디자인이 젊고 세련되어졌다는 것도 많은 분들이 인정하는 분위기입니다. 더 젊은 세대들은 자신의 소유물이 특별해 보이는 것을 좋아하고 남들과는 다른 것을 표현하고 싶어 합니다. 그만큼이나 그랜저는 더욱 택시 이미지를 벗어날 필요성이 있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세 번째 이유는 저도 이 영상을 만들면서 검색을 해서 확인된 것인데요. 바로 9월 한 기사에 의하면 현대자동차가 그랜저 부분 변경 모델의 택시 trim을 배제시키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기사에서 말한 국내 자동차 업계라고 하는 출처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해당 기사의 마지막에는 아이러니하게도 그랜저 택시 출시 유무가 최종 결정이 된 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고 내부적으로 검토 중이라는 거겠죠. 사실 그랜저 택시가 단종되어도 같은 급에는 K7 택시라는 대체 모델이 있기 때문에 문제는 없습니다. 게다가 택시는 가격이 저렴하고 연료 효율이 높은 차를 선호하기 때문에 그랜저보다 소나타를 많이 선택합니다. 아마도 가장 큰 가능성은 역시 기존의 소나타처럼 IG 택시는 그대로 두고 IG 페이스리프트는 택시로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물론 3.0L LPI 엔진을 기반으로 한 그랜저가 갈수록 선호도가 떨어진다고 하지만 작년 한 해 판매된 3.0 LPI trim의 판매량은 19,676대로 절대 적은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기존의 IG 그랜저를 개발하기 위해 투자했던 비용을 생각한다면 택시와 일반형을 구분해서 생산하는 쪽이 더 낫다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은 그랜저 IG 페이스리프트 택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